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마치 미래에서 막 도착한 것 같은 특별한 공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바로 2026년 형 BYD 모터홈입니다. BYD가 만든 이 차는 단순한 캠핑카나 전기차가 아닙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한 혁신, 그리고 우리가 이동과 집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꿀 새로운 기준입니다. 외관부터 보자면 세련되고 매끄러운 곡선, 미래적인 라이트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 껍데기 안쪽, 그리고 바닥 아래에 숨겨져 있어요. 이건 단순한 차가 아니라 완전한 스마트홈이 바퀴를 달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것도 전기로만요. 그리고 그 안엔 아직 세상에 다 드러나지 않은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차에 들어서는 순간 느낌이 달라요. 그냥 고급스럽거나 편안한 게 아니라 똑똑합니다. 모든 패널, 스크린, 표면이 반응하고 자리를 잡으면 의자가 몸에 맞춰 조절되고 옆을 지나가기만 해도 조명이 부드럽게 켜집니다. 마치 차량이 여러분을 알고 있는 느낌이죠. 불쾌하지 않고 오히려 안정감을 주는 지능형 반응입니다. 내부 소재는 놀라울 정도로 친환경적이에요. 대나무 섬유, 바다에서 재활용된 플라스틱, 화학물질 없이 가공된 천연 가죽들이 사용됐고 전체적인 색감은 북유럽 감성의 미니멀한 분위기를 띱니다. 이 안에서는 단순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숨쉬고 진정으로 존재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공기 정화 시스템은 의료기기급이며 이산화탄소 농도, 알레르기 유발물질, 외부 오염 수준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여행자들에게 이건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제 진짜 비밀이 시작됩니다. 2026 BYD 모터홈은 단순히 전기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전기를 만들어내는 차입니다. 정차하면 지붕이 조용히 열리면서 접혀있던 태양광 패널이 날개처럼 펼쳐집니다. 최대 12kW 출력의 이 태양광 시스템은 조용히 햇빛을 흡수해 BYD의 차세대 블레이드 배터리에 저장합니다. 이 배터리는 밀도가 높고 발화 위험이 없으며 완충 시 약 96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는 외부 전력 연결 없이 2주 동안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도 있어요. 그 전기로 할 수 있는 게 엄청납니다. 실내에는 인덕션 주방이 들어가 있어요. 가스도 불도 필요 없습니다. 조용하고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믹서기를 쓰고 싶으면 음성 명령으로 작동됩니다. 영화를 보고 싶을 땐 천장에서 OLED 스크린이 내려오고 가구 안에 숨겨진 스피커들이 홈시어터 같은 몰입감을 줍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샤워하고 싶다. 가능합니다. 회수된 물을 정화해 재사용하는 나노 필터 시스템이 있어 물 부족 걱정 없이 몇 주간 생활할 수 있습니다.
창가엔 수경재배 허브가 자라나고 있고요. 그런데 진짜 핵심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BYD 모터홈에는 Ori라는 AI 코어가 들어있습니다. Ori는 사용자 습관을 배우고 일정과 기분까지도 파악합니다. 만약 아침에 추운 날씨에 일어난다면 바닥 난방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장시간 운전 후 피로도가 높아지면 조용히 휴식을 제안하며 근처에 조용한 경치 좋은 장소를 찾아줍니다. 아이와 함께 여행 중이라면 자동으로 어린이 모드가 작동되며 온도, 조명, 콘텐츠, 잠금 설정이 자동 조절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 차는 스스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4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요. 원하면 운전석을 거실 좌석으로 돌려 앉고 뒤에서 책을 읽거나 낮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스티어링 휠조차 숨겨지며 전면 공간 전체가 거실로 바뀝니다. 여기엔 연료통도 없고 기계식 계기판도 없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시대에 맞춘 새로운 자유의 형태가 담겨 있어요. 가격 얘기를 해볼까요? 아직 모든 시장에 정식 출시되지는 않았고 정확한 가격도 공개되지 않았지만 초기 정보에 따르면 기존 디젤 모터홈과 비슷한 가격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운영비는 훨씬 저렴하고 유지비도 낮으며 에너지 자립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완전히 다른 가치가 있죠. 결국 이 BYD 모터홈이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독립입니다. 에너지 독립, 생활 방식의 독립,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더 가볍고 조용한 삶을 살 수 있는 도구인 셈이죠. 그래서 이 차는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전기로 움직이는 생활 공간이고 조용하지만 확실한 미래의 한 조각입니다. 자유롭고 싶고 자연과 가까이 살고 싶지만 불편함은 싫은 사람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미래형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BYD 모터홈이 있다면 가장 먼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필요하시다면 이 콘텐츠를 위한 비디오 스토리보드나 자막 디자인도 함께 준비해 드릴 수 있습니다.